에스더 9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더서의 말씀을 보면서 답답했던 부분이 확 풀리는 장면들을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데요. 우리가 드라마를 보게 되더라도 악한 사람, 또 주인공을 괴롭히는 사람, 결국 그 드라마의 끝에 가면 그 사람들이 참교육을 당해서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그러한 장면들을 볼 때 우리는 기쁨 가운데서 또 그 마음 가운데 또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이러한 일들이 있기도 하지만 또 여전히 나의 삶에 있어서 고통과 아픔이 있지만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 바른 신앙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9장은요, 계속해서 승리의 장면이 기록되어 있어요. 에스더와 또 모르드개를 통해서 유다 민족의 승리, 그리고 또 그들을 대적하는 모든 무리들을 일망타진하는 그러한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이름은 전혀 드러나지 않지만 모든 곳에서 역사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또 그들과 함께하며 유다인들의 구원을 이끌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죠. 믿음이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 우리 인생에도 끝났다고 하는 그 순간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절망 가운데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마음이 상하고 힘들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 자리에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역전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1절을 보면요, 아달월 곧 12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사실 유다 민족이 멸망당하는 심판의 날이었습니다. 첫 번째 조서대로라면 하만과 그를 따르는 그 많은 사람들이 유다인들을 제거하는 그러한 날로 그렇게 날이 뽑혔는데요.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다라는 것, 대적들이 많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이라고 역전이 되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1절에서 저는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를 꼽을 수 있다면 바로 도리어라는 단어인데요. 사실 의미 없이 쉽게 넘어갈 수 있지만 이 도리어라는 것이 어떤 뜻입니까? 오히려 반대로라는 뜻이 있습니다.
죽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도리어 그날을 하나님께서 은혜의 날로, 구원의 날로 삼아 주었다라는 것. 이 도리어의 은혜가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도 잘 표현하고 있는 단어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죽어야 되는 모든 것이 멸망당해야 될 그날이지만 도리어 그날을 하나님께서 역전하셔서 구원의 날로 이끌어 주셨다라는 것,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읍에 모여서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었다. 유다 민족이 힘이 세져서 뭔가 달라져서가 아니라 이들을 두려워하게 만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17절, 그러니까 8장 17절에도 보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라는 표현이 있고요. 9장 2절에도 두려워하여, 그리고 3절에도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계속해서 두려워한다라는 표현이 반복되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과 함께한 자들을 또 그들이 두려워하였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시대 구약 성경을 쭉 보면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 열방이 두려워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강해서도 아니고요. 그들이 군사력이 있어서 그들이 힘이 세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 때 대적들이 두려워하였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그들 앞에 선 자가 없다라는 것, 여기 능히 막을 자가 없다라는 것은 누구도 그들 앞에 서서 대항하는 자가 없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각 지방 모든 지방관 대신들과 또 왕의 사물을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하고 다 유다인을 도왔다. 이제 하나님과 함께한 그들, 그리고 총리가 된 모르드개 앞에 또 그들이 두려워하기 때문에 유다인을 죽이려고 해하려고 한 자들이 아니라 유다인을 도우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모르드개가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여졌다. 그리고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졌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 때, 하나님이 모르드개와 함께 했을 때 놀라운 은혜가 모르드개에게 임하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1절과 4절을 통해서 도리어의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가 죽을 그날이 은혜의 날로 또 기쁨의 날로 변하였다라는 것.
우리의 구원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구원도 도리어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어제도 살펴보았지만 죽어 마땅한, 아니 죽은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그 사랑이 바로 도리어의 은혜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 삶에 역사하는 것이 우리 눈에 희미해져 갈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이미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아무도 흔들 수 없는 그 구원 앞에서 우리는 이 도리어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계속해서 5절 말씀을 보면요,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였다. 사실 유다인이 진멸당하고 도륙당해야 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을 때 오히려 그들이 그들의 대적들을 이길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주셨다는 것을 보게 되어지고요. 6절에 보니까 500명을 죽이고 수산에서 진멸하였다. 이 수산이라 하는 것은 바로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가까운 지역에 사는 그 사람들, 여전히 하만을 따르고 하만의 그 잔당들을 제거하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17장에 보면요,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리라는 말씀이 있어요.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이 하만이라는 자가 바로 아말렉 사람이죠. 그때에 그러한 말씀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민족, 유다 민족은 아마 그 말씀을 잊고 또 그 말씀이 희미해져가는 그 상황 가운데 여전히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대대로 싸우시고 진멸한다라는 것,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7절에서 9절까지 보면 온갖 그 사람들이 나오죠. 이게 다 함므다다의 손자 하만의 10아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10명의 아들들까지 다 처형하고 다 죽였다라는 것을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이 하만과 함께한 그 아들들 그리고 그 잔당들을 제거하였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통해서 승리하셨는데요. 10절에 보면 흥미로운 표현이 있습니다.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 15절에도 같은 표현이 있고요. 16절에도 같은 표현이 있습니다. 사실 진멸하고 승리하게 되면은 그 전리품을 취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허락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재산에 손을 대지 아니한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저는 이 문맥을 통해서 무엇을 보게 되냐면 이들이 그들을 죽인 이유, 그들을 제거한 이유가 단순히 약탈과 재물로 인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만약 그 재물을 취하고 그 재산을 가졌다라고 한다면 아마도 또 그것을 당하고 지켜본 자들은 이들이 재산에 탐이 나서 또 재산을 늘리기 위해서 또 그 재산을 얻기 위해서 이 전쟁을 치렀다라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는 표현을 통해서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고 단순히 약탈과 재물을 늘리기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기 위한 그들의 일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지게 됩니다. 11절에 보면 이제 에스더가 다시 한번 왕을 만나게 되는데요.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뢰었고 12절에 보면 이제 왕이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이미 500명을 죽였고 또 하만의 10아들을 죽였으니 다른 지방도 똑같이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느냐. 그런데 다시 한번 묻습니다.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뭔가 미진하고 뭔가 부족한 것이 있다면 더 해도 된다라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것을 보고받고 유다 민족의 대적들이 일망타진되었다는 것을 알았지만 혹시 그대가 왕후 에스더가 부족한 것이 있다면 더 하라는 그러한 표현으로 왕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13절에 보면요, 에스더는 이전과 같은 모습으로 만일 왕이 좋게 여기시면이라고 여전히 그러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전에 왕께서도 그것을 기뻐하신 일이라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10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일도 그 유다인들을 대적하는 자들을 심판할 수 있도록 그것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미 죽었지만 하만의 열 아들을 나무에 매달음을 통해서 유다인을 대적하는 무리들에 대한 심판, 하나님의 그러한 공의를 보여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보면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승리를 통해서 물론 유다인에게 여러 가지 그러한 승리의 소식들이 있었지만 지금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유다 민족의 대적들을 완전히 뿌리 뽑기 위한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15절에 보면요, 이제 하루가 지나서 14일에도 유다인이 모여서 300명을 도륙하였고 역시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 16절에 보면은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역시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만 5천이라는 숫자, 지금까지 500명, 300명 좀 비교적 적은 숫자가 나왔지만 7만 5천이라는 숫자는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렇게 많은 민족이 유다 민족의 원수가 되었고 유다 민족을 대적하는 무리가 되었다라는 것. 지금 모르드개에게 권력이 들어왔고 그리고 에스더가 유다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유다 민족을 대적하는 자들이 그렇게 많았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하만이 있었고 하만이 여전히 존재하였다라면 더 많은 백성들이, 더 많은 민족이 유다 민족의 원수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17절에서 이제 19절은요. 이제 부림절에 대한 그러한 기원이 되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17절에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그리고 18절에 유다인들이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이날이 죽음의 날 또 그리고 고통의 날로서 그렇게 주어졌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 역전을 베푸셔서 은혜의 날, 축제의 날로 바꾸어 주셨다라는 것. 우리가 내일 살펴보겠지만 22절에 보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었다라는 것, 바로 역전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높이는 날로서 부림절의 기원이 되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부림이라는 것은 부르라는 단어에서 나왔는데요. 아카드어입니다. 바로 하만이 이제 날을 뽑은 것이죠. 제비를 뽑았는데 바로 그날에 유다 민족을 죽이고자 하는 그날로서 제비를 뽑았다. 이 제비 뽑기라는 뜻이 있는데요. 거기서 기원이 담겨 있는데요. 이 부림의 날이 사실 죽음의 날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역전의 날로 바꿔주셨다. 오히려 기쁨과 축제의 날이 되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9절에 보면요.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고 서로 예물을 주었다. 자신들만 행복한 날이 아니라 또 즐기면서 또 힘든 자들, 고통이 있는 자들, 연약한 자들을 섬기는 날로서 그렇게 지켰다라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섭리는 도리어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의 날이 생명의 날이 되었다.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역전의 날로 바꿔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끝났다고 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들을 보면 삶의 순간순간마다 나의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또한 내 삶에 있어서 고난과 고통의 연속 가운데 있지만 사실 돌아보면 끝났다고 한 순간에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역사하셔서 지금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요. 오히려 실패가, 고통과 고난이 은혜의 시작일 수 있다. 고난이 더 크고 또 아파할수록 드라마틱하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더 깊고 더욱더 크다라는 것. 나의 삶에 있어서 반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 도리어의 은혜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실현된다라는 것입니다. 악인들, 나를 괴롭히는 자들, 그 자들이 잘 되는 것 같고 행복한 것처럼 보이지만 시편 37편에 보면 그들의 형통은 푸른 채소같이 금방 시들어지고 쇠잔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잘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 이 땅에서의 삶으로밖에 한정 지을 수 없습니다. 이 땅에서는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것을 얻고 살아가는 것이 부러워 보일 수 있지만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누구도 그 재물을 가져갈 수 없고요. 아무리 잘 살고 떵떵거리며 살아도 죽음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 너머 영원한 삶을 꿈꾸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우리가 잘 또 살지 못하고 또 힘들고 어려움을 그것을 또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실현되고 또한 역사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영원의 관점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지금이 아니라 끝을 바라보는 신앙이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내가 지금은 연약하고 보잘것없지만 그 끝에 구원의 날, 영광의 날에 하나님과 함께함을 그것을 기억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에스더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반전의 드라마를 써내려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도리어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그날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살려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 도리어의 은혜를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실현되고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짐을 기억하고 내 삶에 역사하시고 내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역사하고 계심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